할렐루야, 한 주도 평안하셨습니까? 어, 오늘은 이 온라인 새봄 스쿨 Q.T 편 세 번째 편으로 함께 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도 본문 말씀을 가지고 실제적인 Q.T를 같이 함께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도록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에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시고 말씀대로 세상에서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출애굽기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자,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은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내용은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바로에게 전하라고 하십니다. 그 내용이 바로 출애굽기 칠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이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세와 아론은 바로를 찾아가 하나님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읽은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완악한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세의 형 아론은 지팡이를 던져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을 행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바로는 마음을 돌이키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적용입니다. 어, 저는 때때로 말씀을 전하거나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사람들의 완악함을 볼 때가 있습니다. 저는 선의로 복음을 전하고 선의로 전도를 하지만 때때로 그 사람의 완악함 때문에 상처를 입거나 또 용기를 잃거나 의기소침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의 바로의 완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팡이를 던졌던 모세와 아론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 제 삶 가운데 주변에 시선을 뺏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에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만나게 되는 이들이 그리스도의 선함으로 대할 때에 완악함으로 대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때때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완악함을 통해서도 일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 때문에 마음 상하지 말고 오늘 한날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할 수 있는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로의 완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던 아론과 모세처럼 우리가 주변의 시선에 마음을 뺏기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도 말씀으로 평안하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굉장히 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에 유의하시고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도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